이 정도 증거만으로도 내가 범인이란 건 확정될 수 없었구마야 증거는 계속 폰을 하고 있던 모습에 제친구가 찍어뒀죠 그리고 당신 틱톡 아이디가 질투해하시 만한 는 빼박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틱톡 아이디 확인해 보세요 <laughs> <laughs> 맞아요 진짜예요 <laughs> 사실 그런 이유는 없었어요 그날 너무 질투가 났어 나는 아무래도 팔로우가 늘지 <laughs> 않았고요 저 사람은 잘생겼다는 이유로 올라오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<laughs> 너무 질투가 났어요. 그렇다 하더라도 살인을 하면 안 됐었죠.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진짜 죽었어. 증거만으로도 내가 범인이란 건 확정될 수 없었구마야. 증거는 계속 폰을 하고 있던 모습을제치구가 찍어뒀죠. 그리고 당신 틱톡 아이디가 주퇴하시마타는 빼박입니다. 여러분들 빨리 틱톡 아이디 확인해보세요. <laughs> 맞아요 진짜예요. <laughs> 사실 그런 일은 는 없었어요. 그날 너무 질투가 났어. 나는 아무래도 팔로우가 늘지 않았고요. 저 사람은 잘생겼다는 이유로 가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<laughs> 너무 질투가 났어요. 그렇다 하더라도 살인을 하면 안 됐었죠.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진짜 죽었어. 증거만으로도 내가 범인이란 건 확정될 수 없었구마야. 증거는 계속 폰을 하고 있던 모습을 최친우가 찍어뒀죠. 그리고 당신 틱톡 아이디가 줄퇴하시마타는 빼박입니다. 여러분들 빨리 틱톡 아이디 확인해보세요. <laughs> 맞아요. 진짜예요. <laughs> 사실 그런 일은 없었어요. 그날 너무 질투가 났어. 나는 아무래도 팔로우가 늘지 않았고요. 저 사람은 잘생겼다는 이유로 많이 올라갔단 말이에요. <laughs> 너무 질투가 났어요. 그렇다 하더라도 살인을 하면 안 됐었죠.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진짜 죽었어?